자면서도 돈 버는 꿈 현실로 만드는 법 공개합니다. 나만의 디지털 자산으로 자동 수익 시스템 만드는 딱 3단계. 여러분의 지식, 기술, 노하우가 돈이 됩니다. 이걸 전자책, 템플릿, 강의 노트 등 판매 가능한 디지털 형태로 만드세요. 가장 중요한 단계. 크몽, 탈잉 같은 재능 마켓이나 스마트 스토어, 자체 웹사이트에 올려두면 끝. 단 한 번 설정으로 24시간 나 대신 판매해줘요. 이게 핵심입니다. 시스템은 만들어졌고 이제 잠재 고객을 데려와야죠. 블로그, 인스타그램, 그리고 지금 보고 계신 유튜브 쇼츠로 꾸준히 가치를 보여주며 홍보하세요. 이 3단계면 여러분만의 자동 수익 파이프라인 완성. 진짜 잠자는 동안에도 여행 중에도 수익이 들어올 수 있어요. 어렵게 생각 마시고 지금 바로 첫걸음을 떼세요. 더 궁금하면 댓글, 구독하고 돈 버는 이야기 함께해요. 화이팅!